그람수를 하니까 이걸 어떻게 외운단 말입니까? 이거는 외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그람수를 전부 지워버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바다맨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간략하게 봉돌 숙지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보시면은 봉돌 그람수를 외울 필요 없이 좀 간략하게 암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 2호는 7.5g, 1호는 3.75g, 4B는 1.2g, G5는 0.16g. 그람수를 하니까 이걸 어떻게 외운단 말입니까? 이거는 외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그람수를 전부 지워버리겠습니다. 요 위에 그람수는 싹 없애버리고 어떻게 정리를 했느냐? 원래 우리가 이 그람수를 쓰기 전에는 옛날 사람들은 복잡하게 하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알고 보니까 옛날에는 전부 다 이거를 돈수로 썼습니다. 돈수. 돈, 푼, 리. 지금도 현재 금방에서는 몇 돈, 몇 푼, 몇 리 이럽니다. 돈, 푼, 리가 우리 봉돌 납의 무게 기준입니다. 그러면은 이 호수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외울 필요가 없지요. 호수는 돈수하고 똑같으니까 50호는 50돈, 5호는 5돈, 1.5는 1돈 5푼. 이게 돈, 푼, 리하고 똑같으니까 이거는 외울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자, 어려운 이겁니다. 5B니 3B니 뭐 G3니 G6니 이런 게 이겁니다. 요것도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외울 필요가 없고 단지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2B, G1, G4 요것만 알고 있으면은 나머지들은 그람수는 외울 필요 없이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어요. 봉돌의 무게는 어떤 식으로 나누어졌는지부터 이해하게 되면은 밑으로 내려갈수록 이게 세분화 됐습니다. 세분화. 근데 갈수록 중량이 G 봉돌 내려갈수록 세분화, B 봉돌 세분화. 호수 같은 경우는 돈, 푼, 리하고 똑같으니까 돈수라서 일절하게 가는데 여기는 내려갈수록 좀 세분화, 세분화, 세분화 됐다는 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2B를 기준으로 B 봉돌은 5리씩 차이 납니다. 5리씩. 2B에서 B는 5리 차이 나니까 한 푼 5리 되겠죠. 3B는 결국 2푼 5리고 4B는 3푼, 5B부터는 돈수하고 같이 갑니다. 요거는 이쪽 동네하고 같이 갑니다. 우리가 이거는 0호, 5B는 알고 계시죠, 다들? 중요한 거는 요 어려운 요 부분인데, 자, 2B만 알고 있으면 2B는 두 푼이다. 두 푼에서 5리씩 차이가 난다. 그럼 B 두 개면 한 푼 오리, 한 푼 오리, 세 푼 되겠지요. B 두 개는 4B다. 결국 4B가 되는 거지. B 두 개가 뭐 2B야 3B 되는 거 아닙니다. 이 개념을 알고 있으면은 B 두 개 보태면은 자, 3푼이 돼서 4B가 된다, 무게. 요런 거를 응용할 수가 있고, 간단하게 이제 두 푼이니까 G1도 알고 있으면 좋겠죠. G1 한 푼, G1이니까 한 푼. G1은 다른 거는 8호, 4B, 3B 이런데 G 봉돌부터는 숫자가 또 거꾸로 돼가 있죠. 읽을 때 거꾸로 있죠. 다른 거는 1G, 2G, 3G 이런 식으로 읽는데 이거는 G1이니 G2니 있는 거 G 혼자 거꾸로 표기가 돼가 있다. 숫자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다른 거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다 푼수가 높고 돈수가 높은데 G 봉돌만큼은 호수가 올라갈수록 무게가 약합니다. G4 기준으로 오리 요것만 기준하면 됩니다. G4가 오리다. 그럼 여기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약 1, 2, 약 1, 2 차이 난다. 1, 2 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주로 이 봉돌들은 G1 이하의 이 봉돌들은 주로 예민한 감성돔 낚시에서 사용할 때 알고 있으면 아주 유용합니다. 그럼 자, 2B 하나 외웠고 두 푼, G1 한 푼. 그럼 그 사이에 B는 두 푼도 아니고 한 푼도 아니고 한 푼 오리. 간단하지요. 그 다음에 G 봉돌 무게만 G4만 기준으로 잡는다. 오리에서 한 약 1, 2씩 차이 난다. 올라갈수록 조금 뭐 더 벌어지지만 오리 둘이지만은 뭐 4리, 3리. 그리고 G7 무게는 G1리 5모대에서 감성돔 바늘 3호 바늘하고 무게가 같이 간다. 요 정도 알고 있으면 됩니다. G4는 바늘 무게보다 작으니까 이거는 잘 팔지도 않아요. 자, 어떻습니까? 간단하게 정리가 됐었지요. 2B 두 푼, G1 한 푼, G4 오리. 요거 세 개만 알고 있으면은 나머지 아, B봉돌은 오리씩 플러스 마이너스 차이 나는구나. G봉돌은 약 1, 2씩 플러스 마이너스 차이 나는구나. 알고만 있으면은 뭐 봉돌 무게대나 대해서 개념을 확실히 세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쉽게 이해되셨죠? 2B가 두 푼, G1이 한 푼, G4가 오리. 다시 강조하지만은 그렇게만 알고 있으면은 B봉돌은 오리씩 차이가 나는구나. G봉돌은 약 1, 2씩 차이가 가감되는구나. 거기서 응용해서 쓰시면 되고, G7은 1리 5모라서 약 감성돔 바늘 3호하고 무게가 같이 간다. G8은 한 2호하고 같이 갑니다. 예를 G6는 약 4호 바늘, 5호 바늘하고 같이 가고.
이거를 이제 숙지하고 계시다 보면은 이런 거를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전지입니다. 전지. 이 구멍찌에 들어가는 약 전지 하나는 무게를 재보니까 B 무게가 나가요. 한 푼 오리가 나갑니다. 요 두 개를 합치는 것 같으면은 세 푼이죠. 세 푼은 3B도 아니고 2B도 아니고 4B지요. 오리씩 차이 나니까. 그러면 요거 두 개 무게는 4B다. 이런 응용이 될 수가 있고, 3mm 전지캠이 3mm짜리 전지캠이 이거는 예를 들면은
지완이 나갑니다. 지완. 지완이니까 한 푼. 한 푼이니까 잔존부터 계산할 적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정리가 됩니다. 한 번만 더 딱 생각해 보시면은 요거 세 개만 외우시면은 나머지 봉돌 무게는 외울 필요가 없고 그냥 단지 생각만으로 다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봉돌무게 숙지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